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지금 무엇을 해야하는가 하는 doing의 문제는 being을 알면 보인다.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는 doing의 문제는 being을 알면 보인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말씀 묵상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구약 4000년의 그 역사의 거의 끝을 지금 살피고 있는데요. 이번 주간 이제 에스라의 마지막 부분을 이제 살피고 다음에 이제 느헤미야서를 살피면 그 다음에는 이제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말라기서만 이제 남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살피지 않았던 거는 이제 시가서 5권이죠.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인데, 자, 이 부분들을 이제 살피면 구약이 마무리됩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제 침묵기로 우리가 넘어가게 되는데, 우리 계속 꾸준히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살펴가는 이 뚝심을 가지고 묵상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핀 에스라서 1장부터 6장까지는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1차 귀환 후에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주축이 돼서 이제 성전 기공식을 했다가 그 해에 또 이제 주변 민족들의 방해로 중단됐고, 그렇게 이제 15년의 세월이 흘러가던 중에 뭐 학개, 스가랴 같은 예언자가 나타나서 책망하고 격려하는 가운데 다시 이제 공사가 재개되어 이제 완성된 그런 이야기까지 우리가 좀 본 거죠. 자, 그리고 그 어간에 포로로 귀환하지 않았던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사람들 사이에서 벌어졌던 에스더 사건이 있었던 걸 우리가 지난주 살폈습니다. 자, 이번 주간에 살피는 묵상은 이제 에스라 7장부터 마지막까지인데, 이제 2차 귀환과 관련된, 그러니까 실제로 에스라와 관련된 그런 역사적 내용을 우리가 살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7장의 본문부터 보면 1절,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일 후라는 것은 1차 귀환으로부터 근 79년, 한 80년 가까이의 세월이 흐른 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차 귀환은 뭐 BC 536년에 이루어졌고, 2차 귀환이 이제 457년에서 458년 그 어간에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6장에서 성전 건축이 BC 516년에 완성됐으니까 그렇게 따지면 6장과 7장 사이의 간격이 지금 한 58년, 한 60년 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6장에서 7장으로 넘어와서 2일 후에라고 이제 7장 1절이 나오니까 바로 뭐 금방 벌어졌던 사건이 아니라 아, 역사적으로 이 정도의 시간이 있었을 때구나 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때 이제 페르시아 왕이 누구였냐면 아닥사스다였는데 이 사람은 세계사에서 롱기마누스, 아르타크세르크세스 이렇게 부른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다리우스 1세의 시대도 지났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더와 관련된 이 크세르크세스의 시대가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 역사의 이제 흐름인 거죠. 자, 이 이제 에스라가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것으로 얘기를 하는데, 에스라서의 저자는 에스라라다, 에스라 자신이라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근데 지금 1절의 표현을 이렇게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에스라라고 하는 자가 있더라. 이렇게 표현을 해요. 마치 남이 쓰는 것처럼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이제 자기 이야기를 쓰면서 에스라가 마치 제3자가 보는 안목으로 써가는 3인칭 작가 시점에서 이렇게 쓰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방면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이제 소개하는 거죠. 자, 2절입니다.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 손이요 하면서 이제 그 족보를 쭉 나오는데, 족보를 쭉 말하는데, 어디까지 가냐면 그 윗대가 대제사장 아론, 거기까지 갑니다. 그 아론으로부터 16대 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스라라는 사람은 혈통적으로 정통적인 대제사장 집안 가문의 사람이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모세 시대 최초의 그 대제사장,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여 정한 그 가문이 바로 아론의 가문이잖아요. 그 직계 혈통의 16대 손이 이제 에스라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6절을 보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 그러니까 말씀을 잘 아는, 언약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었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을 다 받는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실력으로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뜻과 의도를 아는 그런 사람이었고, 더불어서 이제 그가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는 그 세계 당대 제왕이었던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아닥사스다에게 뭘 말하는 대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스라가 자신을 소개하는 거예요, 지금. 그럼 왜 에스라가 이렇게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이유가 뭘까? 그거는 그러니까 에스라는 지금 2차로 귀환해서 돌아오는 사람이었는데 1차 귀환과 따지면 거의 60년에서 80년 사이의 시간이 흐른 후의 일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온 사람들이 그 황폐한 땅에서 그 무너진 터전을 다시 세우고 그 땅에 자기의 원래 나라를 세우고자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주변의 적들의 공격들로 인해 항상 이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결집력이나 조직력들이 굉장히 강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그런 사회 속에 혼자 떨어지고 나면 이건 다른 민족에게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험악한 시기와 장소에서 생존하려고 이 유대 민족들은 나름대로 서로 단단히 뭉쳐져 있는 그런 사회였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거의 뭐 80년이나 뒤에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이 공동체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비록 같은 민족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들 속에 어떤 갈등이 있었습니까? 바벨론에서 그동안 오지 않고 있었던 사람들에 대한 원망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80년이나 지나니까 모든 어려움들을 이제 극복하고 조금 살만한데 이제 와가지고 내가 바벨론에서 왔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런 얘기한다기 먹히겠습니까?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당연히 기존의 리더들과 백성들에게 위험을 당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비록 이제 에스라 같은 경우는 뭐 페르시아 왕의 명령까지 가지고 가는 거였지만 정치적인 명령과 그런 어떤 사람, 그 어떤 그 이 권세의 힘을 가지고 사람을 다스리고 통제하고 이런다. 이게 쉬운 거 아닙니다. 완전히 그렇게 하려면 정말 뭐 공포 정치를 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공동체 사람들이 뭔가 스스로 먼저 마음을 열 수 있게 하는 그런 공통점이 있고 마음을 열게 하는 어떤 그런 요소가 있었어야 됐던 거죠. 그래서 함께 수긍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공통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우리에게 받아들였을 때 우리에게 훨씬 유리한 어떤 그런 유익한 점이 있었어야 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에스라는 어떻게 소개합니까? 혈통적으로는 자기가 대제사장 아론의 후예다. 그리고 실력으로는 지금 제2의 모세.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있는 이 말씀에 대해서 능통하고 잘 아는 율법의 대가요 학자다. 거기에다가 정치적인 힘으로는 지금 그 땅을 다스리고 있는 페르시아의 왕에게 직접 뭘 요구하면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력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스라가 페르시아에서 살았다면 어떤 사람이었어요? 아주 상류 고위층에서 왕하고 같이 놀던 그러니까 최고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면 이런 에스라의 그런 이 현실, 그 기회, 그 위치와 실력, 능력들을 볼 때 에스라가 그 좋은 땅을 버리고 이 조국의 그 험난한 이 전쟁터나 다를 바 없는 그곳으로 돌아온다? 이게 대단한 결심이었던 거죠. 그렇게 세계 제왕 앞에서 옆에서 완전히 뭐 보장된 삶의 자리가 탁 열려 있는데 그 자기가 이룬 안정과 그 좋은 기회들 이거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겠어요. 근데 그걸 다 포기하고 그는 부르심 따라 하나님의 그 보내신 곳으로 고향으로 오게 된 겁니다. 더군다나 에스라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잖아요. 바벨론에서 태어난 한 이민 4, 5세대 사람이란 말입니다. 한 30년, 40년도 따져도 거의 이제 150년 정도, 처음 잡혀갈 때부터 따져보면 한 150년 정도 됐기 때문에 5세대라고 해도 뭐 한 자녀들을 낳는 건 한 3년, 30년 주기로 봐도 한 5세대, 4세대 된다는 거죠.
처음 포로 된 후 이제 70년이 지나서 1차 귀환이 있었고, 그리고 1차 귀환 이후에 지금 벌써 60년, 70년, 80년이 돼가니까, 그러니까 150년의 세월이 흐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충분히 아마도 예루살렘은 가보지도 못했던 그런 이민 아주 후세대, 한 4, 5세대였을 가능성이 충분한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에 대해서, 그 부르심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아주 가치관이 뚜렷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에 능통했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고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낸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에스라는 예루살렘이 어떤 곳인지 성경과 역사를 통해 알 뿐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전혀 연고도 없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그 고향, 조상들의 고향으로 그가 이제 돌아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안일만을 막 추구하고 어떻게 해서든 요즘에 이제 나만 괜찮으면 괜찮다 이런 극단적 이기주의 시대 아닙니까? 출세만을 추구하고 자기 안정만을 추구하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 이 시대의 그런 어떤 이 청년들과는 전혀 사뭇 다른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7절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제 그렇게 사람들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기 보면 같이 왔던 사람들이 뭐 레위 사람, 제사장, 뭐 노래하는 사람, 뭐 문지기들, 느디님 사람 이렇게 나와 있는데 느디님 사람들은 성전에서 막리를 도왔던, 그러니까 제사장의 종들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몇 사람이 올라왔다고 그랬어요. 예루살렘에 올라왔다 이렇게 적고 있는데 2차 귀환자 수를 살펴보면 한 1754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각 지방마다 그 표현이 다 다르긴 하지만 성경에 이런 식의 표현이 종종 자주 나오죠. 그러니까 페르시아 같은 나라도 엄청나게 큰 나라였고 뭐 규모가 항상 큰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랬는지 뭐 2,000명은 뭐 몇 사람 이렇게 부를 정도라고 생각을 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몇 사람이 예루살렘에 올라왔다라는 거는 1,700명이나 되는 그런 사람이 왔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첫째 달 초하루에 이제 떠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도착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만 4개월 정도 걸린 셈이죠. 그렇게 왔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요약식으로 말하는 건 에스라가 이곳에 온 이유가 뭐냐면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해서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에스라가 이 땅에 온 것은 덜 발전된 조국에 가서 내가 그동안 페르시아의 그 이 최고의 나라에서 배웠던 것을 이용해서 이 나라의 모든 부를 내가 움켜쥐겠다. 내가 한몫 잡겠다. 이렇게 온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스라가 가장 강대국에서 누릴 수 있던 최선의 삶을, 최고의 삶을 포기하고 무슨 안정된 자리가 보장된 것도 아니고 자기를 어떻게 맞아줄지도 모르는 그 척박한 곳으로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부르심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명이었던 거죠.
사람들에게 사명은 참 중요한 겁니다. 그 사명이 그 사람의 갈 곳을 정하고 할 일을 하게 하고 일의 추진과 멈춤, 내가 뭘 취해야 되고 뭘 버려야 되는지를 알게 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보면 사람들의 삶에 늘 혼란과 복잡함이 있다라는 건 뭡니까? 분명한 사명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 젊은이들이 많이 혼란스러워하고 미래를 두려워하는 것은 자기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될 분명한 그 부르심, 그 사명이 없어서 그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분명한 목표가 있는 사람에게는요, 살아가면서 다가오는 어려움이나 어떤 혼란이라도 그걸 고통스러워하지 않습니다. 물론 고통스러워요. 그러나 그 자체를 고통에만 초점을 두지 않는다는 거죠. 당연히 이제 이것을 한 과정이라고 보기 때문에 반드시 이기려고 하는 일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느냐라는 그 doing의 문제를 만약에 고민한다면 그것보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지금 어떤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느냐, 나는 어떤 존재냐, 이 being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사실 doing의 문제는 그 다음에 나타나는 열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연초에 그리고 이 사역 중간 이 중반부에 이렇게 우리가 항상 equip 시간을 갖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교회 와서 성도들에게 어떤 많은 일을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것 때문에 부름을 받았다라는 존재의 이유를 알게 함으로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이 사실을 알고 이 교회를 주도하는 그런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 존재의 이유, 최고의 사명은 다른 데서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고 가정을 창조하셨고 교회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하고자 했던 그 목적을 아는, 뜻을 아는 데서부터 온전한 존재의 이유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때 하나님의 의도를 아니까 이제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분명한 사명을 doing의 어떤 구체적인, 그러니까 무조건 doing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란 말이죠. 다 그러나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은 에스라가 했던 이런 결단들을 우리도 해야 돼요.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해서 준행하고 율례와 규례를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일. 이게 사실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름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존재의 이유고 사명이거든요. 우린 생명 낳는 생명을 세우기 위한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 속에 그래서 수많은 무슨 다른 대단한 프로그램을 많이 넣는 게 아니라 교회가 할 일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이 의도, 부르심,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또 빠르게 알게 해서 그 존재의 이유를 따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름을 받은 사명을 우리가 교회에 이루어야 되고, 이 결단을 따라 교회도 그렇게 조직되고 세워져야 돼요. 교회를 세워놓고 뭘 목적을 찾는 게 아니라 이 목적 때문에 교회가 부름을 받았으니 이 목적에 맞게 구성을 해야 되고, 만약에 지금까지 그렇게 못했다면 다시 재구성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분명한 사명을 따라 걸어가는 그 일들을 행해가는 것. 그게 바로 이제 교회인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그래서 이 성경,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이 말씀 하나만으로 충분한 거예요, 존재가. 그 자꾸 뭐 교회를 크게 만들고 뭐 다른 프로그램 많이 집어넣고 이렇게 되면 오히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기보다는 자꾸 더 부가적이고 그냥 추가적이고 그냥 엑스트라 같은 것들만 하게, 그러니까 그게 종교라고 그러는 건데, 그러니까 종교 행위만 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그 부르심, 말씀을 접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교회, 그런 공동체는 결국은 위험한 구조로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거 잘 아시고 오늘 지금 에스라가 했던 이 결단의 의미가 어떤 것인가를 잘 깊이 되새기는 그런 시간들 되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그래서 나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좀 잘 되돌아보기 바랍니다. 내 삶의 어려움과 짜증나는 이런 일들이 과연 상황과 환경 탓인지 아니면 지금 내가 왜 존재하는지 나의 어떤 존재의 이유를 모르고 있는 그런 사명의식의 문제인지 스스로 잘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역사적으로 성전이 재건되고도 지금 이 흐름을 볼 때 다윗왕과 같은 메시아가 등장하지 않고 그 백성들은 그 상황과 환경에 특별한 변화 없이 하루하루 살아야 갔었던 거, 이런 것들도 왜 그래야 됐는지 저를 잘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포로 귀환은 마치 홍해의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고 성전 재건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같은 일이었어요. 이건 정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인한 출애굽의 여정과 똑같은 기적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 백성으로서 다시 이 땅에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제2의 기회가 주어졌던 거죠. 그런데 왜 그 이후 그런 기적을 경험한 백성들이 또다시 사명을 잊어가며 죄악으로 무너져가던 조상들의 그 또 뒤통수를 쫓아가느냐. 그리고 하나님은 저들을 그렇게 기적적으로 다시 기사회생시켰는데 왜 계속적으로 기적적인 능력을 통해 포로에서 귀환한 믿는 자들의 길을 대로로 열지 않으셨을까? 또 홍해를 건너 시내산에 가기까지, 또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왜 하나님은 구원받은 사람들로 하여금 오아시스가 막 깔려있고 아스팔트가 쫙 펼쳐져 있는 고속도로로 지나가지 하지 않게 하고 먼지 나는 광야, 물 한 방울도 없는 사막의 길을 걷게 하시는 것일까?
여러분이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전 재건의 역사가 기적적으로 이루어졌다면 그 포로에서 귀환하고 성전을 재건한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그 지역에 아주 강대한 국가가 되게 하셔서 거기가 지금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가 만나는 중앙 지점이니까 그곳에서 아주 더 드높게 세계 열방 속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고 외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기까지 왜 하나님이 또 이끌지 않으셨을까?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여기에서 우리는 성도의 신앙의 삶이 어떤 것인지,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성도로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그 사명을 우리는 어떻게 상황을 감당할 수 있는가, 이걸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포로에서 귀환시킬 때 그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 길로 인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들 스스로 헤쳐나올 수 없었던 그 일들을 해결하시죠. 포로의 함정에서 끌어내 주셨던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저들이 과거의 이런 교훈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말씀과 언약대로 나아가기만 했다면, 믿음으로 바르게 나아갔다면 자신의 존재의 이유, 구원의 이유를 바르게 기억해서 하나님이 이 언약 백성들에게 주신 그 말씀, 법도, 규례와 명령의 가치 따라 순종하며 살아갔다면 아마 세상을 주도해서 하나님께 이끄는 역사의 주인공이 됐을 거예요. 그러나 계속되는 성경의 역사는 어떻게 했어요? 아쉽게도 그 백성들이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과 그 법도와 규례와 명령의 가치를 나아간다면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열방의 하나님을 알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남의 얘기가 아니라요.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라 바로 나의 이야기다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나의 삶 또한 그런 사명자로서의 길에 부름을 받아 서 있다라는 거 잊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그 부르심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 그렇게 믿음의 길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내는 그런 거룩한 믿음의 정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적을 상식처럼 여기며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감으로 평범한 삶 또는 최악의 삶이 기적적인 삶으로 변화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내가 이제 언약한 대로 순종해야 될 그때 자꾸 하나님께 그것을 미루고 핑계대고 결국 순종을 끝까지 미루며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왔던 것 하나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습니다. 우리의 불가능의 순간에 다시 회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내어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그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말씀의 가치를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걷기를 결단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